아, 미리 준비를 했구나.
궁금해라.
또 멋지게 입으셨어, 또 오늘. 오, 멋있으세요.
오, 지금 헤메코가 완벽합니다. 지난주랑 좀 달라요.
아니, 머리 쫙 올리시고.
중요한 날인 것 같아.
야.
저 요리도 직접 해줄 모양인데 앞치마.
뭐야, 테토남?
이걸 슬로우를 걸어주신다고요? <laughs>
아, 저희가 잘생긴 분들만 걸어드립니다.
아, 그런가요?
네네. 어휴, 힘줄 봐. <laughs>
아, 왜 이렇게 멋있죠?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녀를 위해서, 그녀를 위해서.
왜 이래, 진짜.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녀를 위해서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어머, 누구야?
한 16년 정도를 해외에서 자랐어요. 대학교 전까지.
어머.
다양한 문화를 접하면서 컸다 해야 될까요?
대단하시다.
1년 좀 넘게 이태리에서 유학을 하면서 거기 아카데미에서 수료도 하고 1년 넘게 유학을 했을 때 그때 요리에 대한 그 관심이 확 생기면서 그 당시에 형 동생들한테 요리도 배우고.
아, 요리도 해외에서 배웠구나. 글로벌이네, 글로벌.
사기캐네요.
Ora partiamo per l'Italia.
자, 뭐라고요?
올라가래, 올라가래.
올라.
또 이태리에서 유학을 했을 때 요리도 배우고.
잘하실 것 같아, 포스가.
와.
와.
Délicieux.
야, 리액션이.
Mamma mia.
다르네.
<laughs> Mamma mia.
아, mamma mia.
이태리를 향해서 떠나봅시다.
아.
Ora partiamo per l'Italia.
아, 떠나봅시다.
멋있다.
와.
조금 요리에 허세가 좀 있네. 요리에,
고기, 고기.
이번 요리는
뭐야, 뭐야?
Steak au poivre.
응? 응?
뭐라고요?
Steak au poivre. Steak au poiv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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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테이크 뽑아버려.
그래서 통후추 스테이크입니다.
맛있겠다.
이게 프랑스식 스테이크인데
후추가 들어가면 너무 맛있죠.
고기에 이제 후추 향을 배어들게 만들고 그리고 또 씹을 때도 그 후추 그 아삭아삭거리는 게 또 느껴지는.
이거 누구한테 배운 요리예요?
아, 옛 프랑스 친구 그 에티앙이라고 제가 또.
에티앙?
에티앙.
우리가 모른다고 그냥 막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런가요?
에티앙.
에티앙.
프렌치 요리를 또 하시는구나.
우선 이렇게 막 후추를 좀 듬뿍 갈갈 해주신 다음에 고기는 핏물을 꼭 빼줘야 되고, 그다음에 올리브유를 우선 듬뿍 발라줍니다. 골고루 발라줘야지 좀 육즙이 빠지지 않게끔 되니까 코팅이죠.
이제 올리브를 이렇게 마사지한 다음에.
네. 그다음에 이제 후추를 한쪽에 듬뿍 묻혀서 코팅을 완성을 하면 되고요.
아, 윗면으로만.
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녀는 너무 짠 걸 안 좋아하는데.
어머. 표정이.
야, 표정 봐봐, 벌써.
오직 그녀 생각뿐이군요.
아, 잠깐만. 심수봉 선배님 나오시는 거 아니야?
오, 진짜요? 대박!
심수봉 선배님 나오실 것 같은데?
진짜 심수봉. 오.
스탬펜, 스탬펜.
스테펜스네.
아, 이거 근데 어려운데?
어려워, 어려워.
아, 사실 이게 쓰기는 어려운데 제가 고기 굽는 건 좀 자부심이 있어가지고. 예열이 확실히 이쪽을 먼저 해야 되겠다.
이야, 소리.
와. 야.
후추 있는 부분을 먼저 해버리면 후추가 타기 때문에 안 바른 면 먼저 굽기 시작하고. 와, 두께가 딱 좋다.
와, 맛있겠다.
근데 딱 지금 보면 한 1cm 정도 딱 익혀질 때 저때 딱 뒤집으면 웬만해서.
아.
와. 저 후추가 구워지면서 약간 스모키한 향이 나면서도 고기 잡내도 잡아주고 또 약간 후추가 나중에는 식감도 좋아지는 게 바삭바삭하게 씹혀요. 기름을 별로 안 좋아하시니까.
아, 기름기를 또 제거를 합니다.
그녀가 기름을 안 좋아한대.
기름을 안 좋아해요.
그녀의 취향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네요.
오, 야, 세워서.
그러니까 고기를 세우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아, 모서리에. 야, 이게 서울대를 괜히 들어간 게 아니네. 똑똑하네.
아, 우리 에티 양이 알려준 팁이기 때문에 제가.
아, 벌써 고기가.
와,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근데 불을 좀 줄여야 됩니다.
아, 불을 줄여서.
뭐야, 아, 버터로 향을 좀.
이렇게 하면 그냥 고기를 버터로 샤워를 시키는 거죠. 내가 군침이 돈데. 그녀는 좀 미디움 레어를 좋아하죠.
미디움 레어. 맛있겠다.
아, 야, 완전 정석인데.
레스팅 해줘야죠.
레스팅 해줘야 됩니다.
레스팅을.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아, 이거 선뜻 재밌는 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진짜 재밌어야 돼요.
재밌는 이야기.
진짜 재밌어야 돼요.
재밌어야 되는데.
자다, 자.
제가 레스팅 기다리다가
자?
마술쇼다. 야, 마술쇼야.
어, 진짜 마술쇼요?
응? 핸드폰을 꺼내?
어?
뭐야?
갑자기?
세우는 거야?
아니, 저.
우와!
야, 손재주도 1등이네.
이거 똑똑해야지 할 수 있는 거죠?
아, 저거 중심 잡는 저런 쪽에 달인들이 있어.
이게 된다고?
신기한데 너무 귀엽다.
약간 취미생활이 이거야. 설마! 너무 웃겨.
야, 서울대 다르다. 어!
와, 10초.
10초. 와, 신기하다.
다르네.
어머.
와, 핸드폰 다 세워.
됐어!
와!
너무 신기하다.
딱 갑자기 모든 게 무중력이 되는 딱 그 상태가 딱 오면서.
재밌다, 재밌다. 서울대 그 간판도 세운 거야, 본인이?
아, 제가 세웠습니다. 옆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잖아요. 예.
아, 이게 잠깐만.
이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 누구나 할 수 있다.
아, 이거 쉽지 않네. 잠깐만.
그동안 레스팅이 됐어요.
진짜.
겉바속촉이다.
아우.
아, 저 후추는 너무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육즙이 딱 안에 가뒀다. 과연 미디움 레어가 될까요?
와. 와. 색깔 봐.
잘 구워졌다.
맛있겠다.
오, 너무 맛있게 구워졌다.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잘 구워졌다. 스테이크 진짜 잘 굽는구나.
굽기가 너무 좋네요.
딱 이 굽는 것만 봐도 이 요리 센스를 알 수 있어요.
Buonissimo. Buonissimo. Molto.
뭐라고요?
뭐라고? 놀리지 말라고요?
아니, buonissimo.
아, buonissimo.
네, buonissimo.
다 같이 시작.
이태리어입니다. Buonissimo.
Buonissimo.
오. 오.
살짝 느끼해지셨는데?
야, 리액션이.
하지만 여기가 킥이죠.
어?
하나 또 있어.
끝이 아니에요?
저 뭐야? 청소, 청소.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를 많은 사람들이 모르죠.
뭐지?
오.
오.
근데 고기에서 이제 육즙이 빠져나온 거를 그 기름을 이용해서 소스를 만들면 진짜
우와, 역시.
그래, 저기다 넣어야죠, 저 소스.
Crème du lait.
아, 무슨 뜻입니까?
생크림입니다.
<laughs> Crème du lait.
와.
이게 서로 하나가 될 때까지.
아, 요리 잘하시네. 와. 어떻게 이렇게 바뀌어, 색이?
예뻐졌다.
끝이에요?
생크림 소스.
아, 생크림 넣고 뭐 저건 너무 맛있지. 아.
맛있어요. Délicieux. Délicieux.
와.
와, 이 플레이팅도.
와, 너무 예쁘다.
그리고 되게 깔끔하시다. 요리하시는 게.
C'est la steak du poivre. C'est la steak du poivre.
왜 이렇게 어려운 말 쓰시는 거예요, 자꾸.
<laughs> 그래도 있어 보여요.
아, 이거 먹으면 진짜 반하겠다.
그렇죠?
너무 맛있겠어요.
스테이크 flirting.
아.
아, 대박이다.
이거 봐.
맘마미아.
Steak au poivre.
과연 손님이 누굴지.
아하.
아, 그러네.
그녀, 그녀, 그녀.
아, 그녀 누구야? 뭐죠? 다음 음식 뭐죠?
Ora partiamo per l'Italia. 이태리로 떠나보겠습니다.
이 갑자기 또 이태리야?
이번에 이태리예요.
이태리식 dish는 오늘 파스타를 준비를 했는데
오.
아, 파스타 먹어줘야지.
제가 직접 이태리 친구한테 배운 본토의 맛.
오. 이름이 뭡니까?
그 친구
똑바로 얘기하세요.
그 형 이름이 마르코.
마르코. 마르코에게 배운.
마르코.
처음 먹었을 때 그 형이 집으로 이렇게 초대를 했는데 정말 그냥 뚝딱뚝딱 하는데 저는 이태리 있으면서 먹었던 파스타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마르코 형.
오.
생크림 소스.
버터향, 우리가 아는.
근데 원래 전통 카르보나라는 아시다시피 크림을 안 써요.
아, 계란 노란자.
네. 계란만으로 하는데 이태리 전통 파스타 카르보나라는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직접 이태리에서 배워온 거잖아요.
전통 까르보나라. 한 손으로.
한 손가락이 들어가나요?
아, 요리 잘하시네요.
아, 따로. 오.
아, 왜?
왜?
왜요?
하나를 더.
이거 뭐야?
아, 오른자 분리. 아, 하나를 더해요.
아, 흰자 하나를 쓰기 위해서.
네.
아, 저렇게.
이게 보통 노른자만 쓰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뻑뻑하더라고요. 그래서 흰자를 하나를 쓰면
그녀는 좀 촉촉한 걸 좋아하나 봐요.
촉촉한 걸 좋아하시죠.
아.
네. 살짝 묽은 게 부족했는데 전에 마르코 형한테 배운 이태리 스타일 정통 파스타.
치즈에는 페코리노 로마노.
페코리노?
페코리노 로마노는 무조건입니다. 네.
이게 전통 까르보나라에는 이 치즈를 많이 쓰나요?
그렇죠. 이 치즈를 많이 써요.
진짜 많이 배운다.
요걸로 이제 간도 해주고.
이게 치즈가 좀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듬뿍 넣으셨네요.
오, 야, 이 모습이 약간 flirting이 있는데 지금 오, 야, 카메라 앵글 봐봐요.
마르코 형한테 배운 정통 까르보나라 소스가 완성이 되거든요.
짭짤한.
아, 저럼 끝이에요? 소스?
이제 소스는 끝난 것 같고요.
진짜 쉽다.
자, 물 끓는 동안 이거 가능해요?
종지.
아, 또 개인기예요?
설마.
또 올리나요?
종지 세우기?
이거 어떻게 올려요? 야, 이거 어려워.
와, 와, 우와, 이걸 해.
근데 신기해.
와. 거의 뭐 스타킹 수준이네.
이거 진짜 신기해.
이 중심점을 잡아가지고 와.
재밌는 분이네.
취미생활 되게 순수하시다.
자, 됐습니다. Sale, sale. 조금 짜다 싶을 정도로만 뿌리고.
오.
이걸 저는 무조건 넣어요.
어머, 뭐야.
이거를.
올리브유.
오.
이거를 무조건 넣어요. 그래야지 서로 붙지 않게.
아, 엉키지가 않는구나.
그러네. 냄비에 안 붙죠, 저렇게.
마르코 형한테 배운. 이거 좀 적어 보이죠?
네. 양이 적어 보여요.
그러니까 그녀는 좀 소식을 하나 봐.
지금 추가해.
괜찮겠어?
아, 이것도 마르코 형이 가르쳐 준 건가요?
<laughs> 이거 마르코 형이.
아,
이게 그러면 안으로 이렇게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쫙 해야지 이게 이렇게 펴져서 튀어나온 애들이 없어요.
저것도 팁이다.
면은 저는 알단테를 좋아해서 7분 정도.
네. 7분.
아, 역시 스탬펜.
스탬펜 어려운데. 잘 쓰신다, 진짜.
이 기름이 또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 기름이 그거 진짜 맛있잖아요.
맛있지 뭐. 너무 맛있을 것 같다.
마르코 형한테 배운 이태리 스타일.
베이컨 따로 빼놓은.
에잉?
아, 제가 왜 빼두지?
와, 이거 빼야 되는데.
다시 끓여, 이거를.
다시 끓입니다.
어?
마르코가 잘못 가르쳐 준 거 아니에요?
네?
어머, 어머, 뭐야.
아, 여기다 그냥 묻혀버려?
그냥 볼에서 비벼버리네.
아,
아, 저희 끓은 물 위에서.
와, 진짜 우리는 우리나라 스타일이 아니야.
에어가
아, 우리가 아는 까르보나라가 아니야.
달군 팬에다가 그냥 바로 조리를 해버리면 아예 계란이 확 익어서 스크램블이 돼버리고 중탕을 하면 은은하게 반숙식으로 이제 코팅이 되는 거죠.
대박.
야, 요거 재밌다.
아, 너무 신기해.
면수도 넣어주고.
면수도 살짝 넣어주면 이제
와, 잘 배우셨네.
확 익으면 퍽퍽하니까 크리미하게 익히려고.
이게 바로 전통 까르보나라는 거죠?
네.
그러네, 이게 살아있네요. 완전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Mamma mia.
와!
Mamma mia.
Mamma mia.
Mamma mia 아는 단어 나왔습니다.
Che buono. Bravissimo. 진짜 우리 마르코 형 잘 지내나? 축구 되게 잘했는데.
아, 너무 맛있겠다.
야, 이거 돌리는 거 봐봐.
아, 근데 요리를 깔끔하게 잘하시네요.
그 위에 아까 베이컨.
아, 맛있겠다.
아, 치즈까지.
아, 너무 맛있겠다.
전통 까르보나라 d'Italia.
d'Italia.
이게 찐이다.
와.
진짜 이 정도면 프로포즈 음식인데.
프로포즈 음식이야.
와, 맛있겠다.
마르코 형한테 배운 이태리 스타일.